가자. 자리 있다. 개꿀.
네. 다리 안쪽으로 안내해드릴게요.
이안이네. 이안이 예쁘지.
개인 나가야 돼요.
샥시였나? 어때, 교정하니까 기분이?
이 나이 먹고 이빨에 철기를 깔고 있으니 현타가 온달까요?
왜? 서른 때 철길 까는 거보다 스물다섯 때 철길 까는 게 낫지.
그럼 그래.
네, 인덕션 전원 켜고 팔로 맞춰주세요. 아, 네.
만두는 마지막에 넣어야 돼. 영상으로 우후죽순으로 나왔던 고기 찍었어야 되는데.
이제 뭐든지 와구와구 먹을 수 없는 슬픈 인생.
불쌍해.
다 익은 거 맞아요?
나?
응.
나?
응.
다 익었잖아.
맛있게 드세요. 우리 심술은 왜 외면해요?
응?
심술 왜 외면해요?
아, 맞다.
나가야 아니요, 다 나갔어요.
나 처음 먹어봐.
나쁘지 않아요.
불, 포도와 블루베리 맛?
어, 예뻐요.
어, 보라색이네? 어우, 예뻐요.
괜찮죠?
맛있다.
맞죠?
음료수인데?
칠 도여서 그럴걸요?
십이도 먹었어도 될 뻔했다. 너 당근 먹어?
아니요.
제가 먹었으면은 안 드렸겠죠.
약간 감자 같은데? 식감이?
다 드세요.
근데 왜 이렇게 늦게 했어, 교정? 왜 늦게 했어? 옛날에 안 했어?
원래 작년에 하려 했는데 뭔가 돈 때문에.
돈?
저희 그때 저 울산에 있었거든요. 맨날 맨날 와야 돼. 일주일에 한 번씩 와야 된다길래 안 했죠.
초반에 자주 가야지.
맞아. 근데 그거 돈이랑 시간, 시간 때문에 미뤘으면 후회했을 것 같아.
그럼 일찍 할수록
남친구 집에 있는 거 아니야?
역시 뜨끈한 국물 최고.
핵 맞더리.
맛돌이. 아, 뜨거워. 연기 개 뜨거워. 짠.
예쁘게 생겨.
예쁘게 생겼다고? 울산 오픈했네.
맞아, 화장실에서 봤어요. 포항에도 좀 생겼어요. 이제 걔네도 일한 지 이 년 됐어.
아,
근데 그러고 보면 참 우리 빼고 다들 살길 잘 찾아가고 있네요. 우리만 지금 놀고 있네. 우리가, 우리가 위너.
그건 아니지. 살 길을 잘 찾아가기보단 걔네들도 그냥 거기서 일하고 있는 거지.
회사를, 우리 회사를 나오는 순간 모두가 위너예요.
결혼은 언제쯤 할 것 같은데 그러면?
그래요?
양가 허- 양가 허락도 받은 셈인잖아 그럼.
일단 먼저 허락 한 다음에 그래 해라 이러지 않을까요?
아직 하겠다는 아니었어? 그냥 인사만 드린 거야?
이 사람이 그냥 어떤 애인지 보자 이거지.
소고기 야채 샤브샤브, 쌀국수 하나랑 육개장 샤브샤브, 계란.
아, 나 모르고 지금 밥 먹는데.
많지. 그래가지고 하면 예를 들어 이천 이백오에 준비하고 있잖아. 인천 팬들이 좋아해.
그 인덕션 오 단계로 낮춰주신 다음에 삼십 초 후에 불 끄고 드시면 되세요.
네.
한 입 먹어봐도 돼요?
응.
야, 일단 야채
근데 볶음밥식으로 하니까 밑에 되게 눌, 많이 눌러붙는다. 설거지하기 힘들겠다.
저희요.
잘 먹는다.
맛있다.
잘 먹는다. 네가 포항에 차려.
그냥 하- 이거 데스크 만지는 거 있잖아.
할게 많네, 교정하니까.
가시면 안 돼요.
받으면 엄마, 나 그래서 내복 파란색 입어?
먼저 갈게, 잘 가. <laughs>
응. 결혼 뭐 꼭 안 해도 되지만 결혼 뭐 안 해도 상관없지만 남자애들 다 똑같잖아. 그러다가 막 오는데 인사 오는데 자기도 걱정되잖아.
응.
어, 어떻게 해야 될까?
안절부절.
어.
나 원샷. 야! 아우, 눈부셔.
어, 뭐야? 저 나오고 있었어요?
아, 여기 있네, 입구.
일로 왔잖아요.
아, 아까부터 내가 일로 가자 그랬지.
제가 일로 가겠죠.
<laughs> 내가 아까부터 일로 가자고 했지. 야, 얼른 타자, 타자, 타자. 이걸 다 탔다, 나. 겨울이라. 입구를 한참 찾은 보드카페. 네.
저희 매장 이용해보신 적 있으세요?
아니요, 처음 왔어요.
저희 지금 입식이랑 다락방 둘 다 이용 가능하신데 어디로 안내 도와드릴까요?
의자, 다락방.
의자.
의, 의자 있는 대로.
입식으로 안내 도와드릴까요?
네네.
감사합니다.
두 분 자리에 앉으시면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.
아, 네.
쓰고 주문 먼저 해주시고.
그럼 주문부터 하자.
좋아요.
어딨노? 메뉴 주문. 신기하네. 아, 떡볶이 이런 걸 또 파네. 커피 마시자. 피곤하다. 음, 졸려. 아, 난 연하게 아니고 나는 그냥 피곤하니까. 아, 그, 아 기본이 연하게구나. 이건 초코 소스, 초코 소스.
당연하죠.
수, 추가해?
당연하죠.
추가해?
일 인당 하나씩 먹어야죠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가시죠.
이게 쉬움이야? 나 이거 처음 보는데? 돼지 있고 이런 거?
우리 이거 하는 거 맨날 이런 거잖아요.
이, 그래, 이, 이거는 해봤는데 이거는 뭐야? 나 이거 몰라.
똑같은 거 같은데요? 맞잖아요.
아니야, 이거는 과일만 있는 건데 지금 네가 든 거에 돼지도 있잖아.
아, 이거 약간 과일, 뭐, 뭐야. 근데 이거는 안 되지 않아요? 뜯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게임 진짜 많던데. 우리 집이었으면 좋겠다. 거의 뭐 젠가 처음 해보는 사람 마냥 어? 시작부터 넘어뜨리려 시작함.
육 년 만에 해보네요.
육 년 나도 진짜 오랜만에 한다 근데.
저 고등학교 다닐 때 막 하고 그랬는데.
누가 먼저 할래? 네가 먼저 할래? 내가 먼저 할래?
가위바위보 하죠.
가위바위보? 가위바위보? 어? 이겼다.
제가 먼저네요.
아, 내가 먼저 아니야? 내가 먼저지.
이긴 사람이 먼저인가요?
이거는 뒤로 갈수록 불리해지는 거잖아.
아. 어, 넘어질 것 같은데? 와. 아, 유달리 좀 뭔가.
근데 원래 젠가가 약간 블럭마다 그런 게 있더라.
맞아. 아, 자꾸 중심을 무너뜨리는.
되게 과감하다 너.
아, 원래 이런 거 과감해야 돼. 약간 조진 것 같은데.
어, 좀 그래 보인다. 너무 과감한 카드.
아, 근데 이게 너무 뻑뻑해요.
야, 안 빡빡한 걸 노려야 되네. 네가 빡빡한 거, 그 내가 하는 동안 안 빡빡해 보이는 걸 노렸어야지.
어, 왜 한 개가 없지?
떨어졌나 봐.
어, 언니 밑에 있어. 되게 중간을 공략하시네요.
제 맘이죠. 어, 흔들렸어.
점점 어려워진. 더럽게 못, 더럽게 못하네, 진짜.
희한한 걸 미네. 진짜 더럽게 못하네. 아씨. 야, 이걸 빼네.
어?
안 되네.
이렇게 좀 끌려 나오는 거지?
그만큼 이제 무게감을 걔가 버티고 있다는 거지.
아, 열받네.
아, 이게 자빠지네.
아, 근데 저 너무 엉덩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?
엉덩이 너무 제 눈앞에 있는 거 아니에요?
저도 남자친구 맨날 괴롭히는데. 왜지?
보드게임 카페 재밌겠다고 자기랑 작가래.
아, 한 명씩, 한 명씩.
가장, 가장 어린 사람부터 시계 방향으로 돌아간대.
저네요. 갑니다.
아! 아프겠다, 니.
저는 괜찮은데요. 아, 손이 굉장히 말랑하시네요.
진짜 쫄, 쫄린다.
당 떨어지시죠? 빨리 초콜릿 드세요. <laughs> 너무 다 되게 까칠하시네.
부들부들.
야옹이 같으셔.
내가 무조건 이길 거야. 어머머머머.
비싸니까 잘 안 나오네요.
내가 했다. 내가 먼저 쳤, 내가 먼저 친 거지.
어, 이건 어떻게 된 거죠? 그래요? 그럼.
야, 가자. 가자, 가자.
어, 아팠을 것 같은데요.
아, 이번에는 정정당당했다. 정정당당히 제가 방금은 승리하였습니다.
우리 너무 진지해요. 게임, 게임. <laughs> 합니다.
아!
아, 오! 아, 멍청이.
와, 한 장 남았다.
나올까요? 안 나오네. 아, 계속 하는 거야? 아, 아니야. <laughs> 넣으시죠?
이걸 지네. 이걸 못 치네. 아, 저 방,
둘 다 왜 근데 이러고 있어요?
방금 바보 같았다. 저한테 어떻게 꽂을 것이 물어보신 거 아니었어요? 난 팝콘 싫은데 팝콘 올라올 줄 알아서 내가 안 시켰는데.
걸어요, 숟가락으로.
아, 나, 제 커피를 마셔놓으면 저는 뭘 먹죠? <laughs> 너무한 거 아니에요? 근데 소주 말자 대참사.
들쩍.
아니, 아니, 아이고 놀래. 이거 홍보해주세요. 이거 좋아해요.
썼던 거야?
아니요? 아까 샀잖아요. 아, 아, 맨날 써던 거. 근데 단종된 줄 알았는데 있더라고요.
이거 좋, 이거 좋답니다. 시카 클리어 클렌징 오일.
폼인데요?
오일인데?
폼인데요? 읽어드릴게요. 어, 맞네. 어, 바본가? 나 클렌징 오일 두 개 산 거야?
근데 오일, 오일 두 개 산 거야?
어, 멍청인가? 폼인 줄 알았는데 오일이었어요.
좀 더 가서 바꾸자. 어차피 가는 길이니까. 이래서 설명서를 잘 읽고, 에? 글자를 좀 잘 읽읍시다. 에?
눈이 침침해. <laughs> 귀도 안 좋고 눈도 침침하고 발음도 세고.
어떡해.
피부 진짜 좋다. 피부가 더 좋아진 것 같아요.
대머리야.
대머리 깎아라. 아니, 언제 보고 본 거죠? 최근에?
얼마 안 됐지? 저번 달에 봤잖아.
한 달 만에 더 친해졌나 봐요? 유치하게 놀고?
우리 원래 친했잖아. 원래 이렇게 놀잖아, 맨날. 다섯 살이 만났지.
그럼 제가 그때 스물두 살이었나요?
일하고 싶어.
저도요. 그러니까 간단하게 약간 심심한 거 때우, 때우려고.
알바만 해, 알바 지금.
다음 달부터 안 그래도 알바 하려고. 저 근데 파리바게뜨 이런 데 빵집에서도 일 잘할 것 같아요. 외우는 거 잘해가지고.
내가 계속 돌아가네?
이제 알았어요?
나 얘기 안 해주셨잖아요.
바뀌었다. 앞머리 있는 사람의 서러움이랄까.
옛날에 그런 거 신경도 안 쓰더니 그래도.
근데 아,
여자네 여자 이제 옛날에는 잼민이 그 잡채였는데. 가방도, 가방도 이 자라 가방.
유나.
어.
유나가 될 순 없지만 얼른 자세요.
어?
자라. 얼른 자요. <laughs> 껄껄. 싸늘하다. 저 근데 파마할까요? 머리 자를까요?
빡빡이.
머리빈?
빡빡. <laughs>
<laughs> 바다라고. 언니 머리 안 바꿔요?
난 머리 단발은 안 해. 단발 안 하는데 파마는 안 먹어.
전 파마 잘 먹는데 염색이 잘 안 먹어.
난 그래서 맨날 염색만 한 거지. 파마가 안 먹으니까. 그러니까 내가 이 머리를 고수하는 이유가 있어요. 다 겪어보고. <laughs> 야.
새어 이제.
<laughs> 옷에, 옷
이게 너무 튀어나와. 입이 튀어나오니까 새어 이제.
입을, 근데 물을 마실 때 입을 다물고 마셔야 되는데 이러고 마시니까 좀.
안 다물어져 이게. 근데 이게 아파서 못 다물겠어.
그러면 처음부터 이렇게, 이렇게 하면, 이렇게 먹어야지.
그 밥 먹다가 이거 튀어나오니까 밥알이 하나씩 튀어 튀어나와.
여기서 찍으니까 좀 찍힌다 그래도. 예쁘다. 오, 신세계 백화점. 겨울이다. 잘 가시고요. 철도 잘 치료하시고요.
에.
그게 다예요?
네?
그게 다냐고요?
다음에 또 봐요.
뽀비뽀비뽀.
지겨워.
뭐가 지겨워, 뭐가 지겨워, 뭐가 지겨워.